제가 있는 곳은 울산대학교입니다. 오늘은 조별과제가 있는 날인데요. 조별과제에는 항상 빌런들이 존재하죠. 오늘은 그 빌런들 사이에서 살아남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안녕하세요. 이조인가요? 네, 여러분 시작됐습니다. 벌써 어려움이 예상되는데요. 우리의 임무는 살아남는 거니까 살아남는 데 집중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조장님이세요?
조장은 아직 안 정해지지 않았나요?
혹시 조장하시겠어요?
그건 다른 분들 다 오면 얘기할까요? 방금 보셨나요? 저를 조장으로 밀어넣으려고 했지만 실패하였습니다. 저는 이 기회를 이용해 보겠습니다.
Hi, how are you?
외국인이세요? Hi, how are you?
Good, I'm good. You?
나, 나도 good이유. <laughs> 여기서 핵심은 영어에 쫄지라도 이 외국인 친구가 한국어를 할 수 있는지 파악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계속 지켜보시죠. 우리 근데 다섯 명 아니었나요?
한 명은 잠수인 것 같고 한 명은 금방 올 거예요.
잠수 빌런이 있다는 걸 들으셨나요? 하지만 괜찮아요. 여기선 당황하지 않는 게 더 중요해요. 잠수 빌런? 이 자리에 없으니까 오히려 더 좋은 거예요.
자기 왔어?
안녕하세요. 어디까지 얘기했어요?
어, 자기야, 우리 아무것도 안 했어.
그래?
여기 앉아. 보고 싶었어. 밥 먹었어? 우리 이거 끝나고 맛있는 거 먹으러 갈까?
다들 온 것 같은데 시작할까요?
자기 화났어? 오빠가 뭐 잘못했어?
아니, 나 뭐 좀 사놔라. 미안.
지각에 커플까지 아주 무시무시한 빌런이 나타났습니다. 이상하죠. 조별과제를 할 때면 이딴 이런 팀이 걸리는 마법이 일어나는 걸까요? 우선 살아남는 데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Hello? 여러분? 저희 회의 시작할까요? Talk! Let's talk!
Okay.
우리 조장을 먼저 정해야 될 것 같아요. 조장은 자료 취합이랑 발표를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어때요?
좋아요.
좋아요.
분명히 알아들었다는 제스처입니다. 빌런입니다. 모든 빌런들의 특징을 파악하였습니다. 하지만 각개격파는 어렵다는 걸 알 수 있죠. 여기서 정신 바짝 차려야 합니다.
저기요.
뭐 묻었어요?
조장 정해야 한다고 하지 않았어요? 하시면 되겠다.
저요?
맞아. 우리 중에 말도 제일 잘하시는 것 같은데.
제일 잘하실 것 같아요. 얼굴도 예쁘시고.
네?
여러분, 당해버렸습니다. 저한테 이 세상은 생존하기 너무 힘든가 봐요. 빌런들이 호락호락하지 않아요. 하지만 제가 누구겠어요. 이렇게 끝날 거였으면 조별과제를 시작하지도 않았어요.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 자, 그럼 자료조사랑 피피티 제작은 누가 맡을까요?
자료조사는 우리가 할게요. 피피티 제작은 이쪽에 하면 될 것 같은데?
Cool.
아, are you understood?
Mm, No, sorry. I can't speak Korean very well. Can you say that again?
No. No.
여보세요? 어, 어, 그거. 내가 그거 같이 하자고 했잖아요.
그럼 자료조사 해오시는 거예요?
네, 저희가 할게요. 그럼 여기까지 하고 우리 톡으로 얘기해요.
제가 여기서 굴복한다면 아무도 대학교 조별과제에서 살아남지 못할 거예요. 저도 이 방법만은 싫지만 최후의 수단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조 발표와 조장을 맡은 저 김한별, 자료조사 일, 최병근, 자료조사 이, 황가연, 피피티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대학교 조별과제에서 살아남는다는 것, 이번에도 너무나 큰 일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달으며 여러분도 이 험난한 세상에서 꼭 살아남길 바라며.
여보세요. 김한별님이시죠?
네, 그런데요?
저 이지원인데요.
네, 그런데요?
발표 잘했어요?
네.
혹시 저는 무슨 역할에 넣은?
잠수요.
아, 그, 그렇구나.
앞으로 다시 전화하지 마세요.
저기요, 저기요?
여기까지 대학교에서 살아남기였습니다.